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이 있어요. y는 에프엑스가 직선이라고 나와 있어요. 이사분면에 있는 원 위에 있는 점 P하고 접한다. 그때 저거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우리가 음수 표현이 귀찮기 때문에 얘를 마이너스 a, b 이렇게 적을게. 그러면 a랑 b라는 것은 모두 양수다라는 것을 기본 전제로 깔 수가 있다는 뜻이고, 접점이라는 것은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은 이십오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접선식이란 원에 있는 점, 접점이 나왔기 때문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라는 것은 이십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뜻이겠고, 비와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되고, y라고 하는 것은 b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b분의 이십오가 됩니다. 그럼 이게 에프엑스라는 뜻이겠죠. 자, 이때 나와 있는 조건은 일단 다 적어봤어. 질문이 뭐냐 하면은 f의 마이너스 오, 에프 마이너스 오라는 것은 대입해보면 b분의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b분의 이십오, <clears throat> f의 오라고 하는 것은 b분의 오에이 플러스 b분의 이십오, 요거를 곱해라 했다고요. 곱하면 합차에 의해 가지고 b제곱분의 육백이십오 빼기 b제곱분의 이십오 에이제곱 뭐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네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럼 이거를 통분돼 있으니까 b제곱분의 이십오를 묶어주게 되면 이십오 빼기 에이제곱이라 쓸 수 있거든. 이십오 빼기 에이제곱이란 b제곱밖에 안 돼요. 따라서 이십오.
근데 저기 앞에는 A 안 붙여도 되는 거예요?